안녕하세요. 주식을 읽어주는 남자 진프로입니다. 포스코DX 주주 여러분 반갑고요. 우선 시작하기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고요. 오늘은 2월 22일 토요일입니다. 지금 현재 시간은 오후 1시 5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우리 포스코DX 주주님들 모두 즐겁고 행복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겠고요. 포스코DX의 주가가 지난 금요일까지 3거래 연속 상승 마감을 했죠. 지난 금요일에는 1200원 상승한 26,350원의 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해서 4.77% 상승 마감을 했는데 최근 들어서 포스코DX의 주가가 이렇게 연일 상승하고 급등하고 있는 이유가 있겠죠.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서 가도록 할 거고요. 오늘은 포스코DX의 주가가 다음 주에 어떻게 움직일지, 또 앞으로 예상되는 주가는 얼마까지 갈 수 있을지 새롭게 들어와 있는 소식들, 그리고 포스코DX 주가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속보 내용 같이 전달해드리면서 가도록 할 거고요. 그 전에 지난 금요일에 거래 마감된 국내 증시 현황 먼저 간단하게 살펴본 이후에 말씀드린 것처럼 앞으로 포스코DX의 주가가 어떻게 움직일지 보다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말씀드린 것처럼 지난 금요일에 거래 마감된 국내 증시 현황을 살펴보시게 되면 보시는 것처럼 강보합으로 장이 마감이 됐죠. 코스피가 0.02포인트 상승한 2654.58포인트로 장이 마감이 됐고요. 코스닥은 0.83% 상승한 774.65포인트로 장이 마감이 됐습니다. 전체적으로 국내 증시가 계속해서 상승장을 이어가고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뉴욕 증시는 소비심리 약화에 일제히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다우존스 지수가 1.69%, 나스닥이 2.2%, S&P 500이 1.71% 하락 마감을 하면서 뉴욕 3대 지수 모두 큰 폭의 하락 마감을 했고요. 보시는 것처럼 일본 니케이 지수를 포함한 중국 증시가 상승하면서 아시아 증시는 전체적으로 상승 마감을 했고요. 유럽 증시는 혼조세로 마감이 됐는데 이렇게 미 증시가 하락을 하고 유럽 증시가 혼조세를 보인 이유, 또 아시아 증시, 국내 증시가 상승 마감한 이유에 대해서 기사를 보면서 가도록 할 거고요. 앞으로 포스코DX의 주가가 또 어떻게 움직일지 보다 좀 더 자세하게 기사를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먼저 우리 구독자님들 주식하시면서 수익 많이 보시라고 제가 선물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주식을 하시면서 꼭 아셔야 할 주식 필수 매매 기법을 제가 엑기스만 뽑아서 알기 쉽게 전자책으로 정리를 했습니다. 하루에 30분씩 15일만 시간 투자를 해주세요. 그러시면 매일매일 수익을 보실 수 있는 주식 투자 매매 기법이 담긴 전자책을 제가 무료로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들도 잘 아시는 것처럼 주식 투자로 수익을 보고 싶다면 우리 구독자님들 스스로가 공부를 직접 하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스스로 공부를 하시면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제가 투자 매매 기법을 따로 엑기스만 정리를 해서 단 15일 만에 단기 속성 완성하실 수 있도록 정리한 전자책을 우리 구독자님들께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루에 단 30분씩 15일 투자만으로 인생을 바꿔줄 수 있는 주식 투자 필수 매매 기법이 담긴 전자책을 무료로 받아보실 분은 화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죠. 010-8414-0348번으로 전자책이라고만 보내주십시오. 그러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챙겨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라는 약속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어지는 기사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국내 증시 훈풍에 3개월 만에 17조 원 넘어선 B2라는 내용의 타이틀 기사가 있는데, 국내 증시에 자금이 계속해서 유입되고 있다라는 뜻으로 받아들이시면 되시겠죠. 그러면서 증시 상승에 긍정적인 소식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기사 내용을 좀 더 보시게 되면 올 들어 국내 증시가 상승세를 타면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B2 규모가 3개월 만에 17조 원을 넘어섰다라는 내용이고요. 미국 관세 정책이 협상에 따라서 여진이 덜할 수 있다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지수 상승에 올라타려는 개미들이 레버리지 효과 극대화에 나서고 있는 것으로 풀이된다라는 내용인데, 그만큼 이제 상승 쪽에 강한 방향성을 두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작년까지 주가가 급격히 조정을 받으면서 저가 매수세가 유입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올해 들어서 국내 증시가 상승률이 상당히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어지는 기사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같은 내용이죠. 잘 나가는 K증시 거래량 8개월 만에 최대치 찍었다라는 내용의 타이틀 기사가 2월 18일 오후 기사로 나와 있는 내용인데, 기사 내용을 좀 더 살펴보시게 되면 이달 하루 평균 거래량이 13억 8천만 주에 달했다라는 내용이에요. 저가 매수세가 몰리면서 석 달째 거래량이 늘고 있다라는 내용이고요. 코스피 코스닥 상승세 지속 전망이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있는데, 기사 내용을 좀 더 살펴보시게 되면 코스피 지수가 2600선을 탈환한 가운데 국내 증시 거래량이 8개월 만에 최대치를 기록했다라는 내용이고요. 수급 활성화에 힘입어서 국내 증시가 상승세를 이어갈 수 있을지 관심이 모인다라는 내용인데, 이 기사 내용 간단하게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사 내용을 살펴보시게 되면 거래량이 급감한 작년 하반기에는 국내 투자자의 해외 이탈이 극심했는데 올 들어서 국내 증시에 저가 매수가 유입되면서 분위기가 바뀌었다라는 분석이 나온다라는 내용이고요. 이어지는 기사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트럼프 효과가 한순간에 트럼프 우려로 미증시가 일제히 급락 마감했다라는 내용의 타이틀 기사가 2월 22일 오전 기사로 나와 있는 내용이고요. 이 기사 내용 좀 더 간단하게 살펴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트럼프 당선 이후에 미증시는 각종 규제가 혁파될 것이라는 기대로 연일 상승 랠리를 이어왔는데, 최근 들어서 S&P 500이 두 번이나 사상 최고치를 경신할 정도로 큰 폭의 상승을 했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죠. 이는 규제 혁신 등 트럼프 기대감 때문이었는데, 그러나 이러한 기대가 한순간에 우려로 바뀌었다라는 내용이에요.
그 이유는 트럼프 관세 불확실성이 미증시를 짓눌렀기 때문이다 라는 내용의 기사죠. 트럼프가 최근 반도체 등의 개별 관세를 부과하는 등 잇따라 관세 폭탄을 터뜨리면서 전체적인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러면서 뉴욕 증시가 큰 폭의 하락 마감을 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어지는 기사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같은 내용이죠. 미 뉴욕 증시가 경기 둔화, 인플레이션 우려에 급락 마감했다라는 내용의 타이틀 기사가 있고요. 올해 최대의 낙폭을 기록했다라는 내용의 타이틀 기사가 역시 2월 22일 오전 기사로 나와 있는 내용이고요. 다우존스 지수를 비롯한 S&P 500, 나스닥 모두 급락 마감을 하면서 투자 심리가 위축됐다라는 내용이죠. 2월 달에 소비 심리 지수가 64.7% 전월 대비 무려 10%나 감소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불확실성, 잠재적인 관세 영향을 고려한 물가 상승 우려가 커지면서 주가가 급락 마감했다. 이렇게 좀 이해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이어지는 기사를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포스코DX 영상을 제가 계속해서 올려오면서 우리 포스코DX 주식을 보유하고 계신 주주님들이라면 반드시 또 꼭 알고 넘어가셔야 될 내용들이 있는데, 그 중에는 제가 영상에서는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들이 포함되어 있다 보니까 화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있죠. 보시는 것처럼 010-8414-0348번으로요. 저한테 DX라고만 보내주십시오. 그러시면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영상에서는 말씀드리기 어려웠던 내용들, 또 그동안에 제가 매일매일 업데이트했던 자료들 다 같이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라는 약속을 드릴 건데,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으로 포스코DX 주식을 보유하시면서 대응하시고 또 수익 보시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실 수 있는 자료다, 이렇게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거 다 무료로 보내드린 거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꼭 신청해서 받아가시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텔레그램 방을 개설한 게 있습니다. 그동안에 제 영상을 시청해 주셨던 많은 구독자님들께서 저 진프로와 주식 정보를 실시간으로 같이 소통할 수 있는 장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많이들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이제 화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있으시잖아요. 이거 다 똑같은 번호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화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010-8414-0348번으로요. 저한테 행운의 숫자 7 2개에서 77이라고만 보내주십시오. 그러시면 제가 텔레그램방 무료 입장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할 거고요. 제 텔레그램방에 들어오시는 제 모든 구독자님들께는 보시는 것처럼 공시라든가 뉴스 정보들을 남들보다 한 발 빠르고 또 정확하게 받아보실 수 있도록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면서 가겠습니다 라는 약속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이와는 별도로 수익 나실 수 있는 단기 급등주, 그 다음에 스윙주까지도 실시간으로 같이 공유해드리면서 나갈 거니까 앞으로 주식하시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다라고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데, 한 가지 양해 말씀드릴 거는 제 구독자님들을 다 같이 모시고 가기는 좀 어렵고요. 이렇게 77 보내주시는 우리 구독자님 가운데 우선 선착순으로 제가 1000분만 모시고 가면서 최대한 수익 보실 수 있도록 관리해 드리겠습니다 라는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까지 말씀드리니까 자꾸 이제 유료인 줄 아시는 분들이 있는데 진짜 무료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일체의 비용이 발생되지 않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신청해서 꼭 받아가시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DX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자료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DX라고 보내주시던 또 전자책이라고 보내주시던 또 77이라고 보내주시던 이왕이면 보내주실 때 상한가에 기를 넣어서 보내주십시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진짜 주가 떠서 올라갈 수 있다. 우리 구독자님들의 기가 모이고 쌓이면 진짜 주가 떠서 올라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한 분 한 분의 기를 모아서 이왕이면 이제 상한가에 기를 모아서 이제 보내주십시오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화면 우측 상단에 보시면 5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보셨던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남겨놔 주신 댓글을 보면 소액으로 투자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고요. 또 손실 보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는데 소액으로 목돈 만들어 가실 수 있도록 제가 500만 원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합니다. 이거 100% 무료로 진행이 될 거예요. 선착순 100분만 모시고 가는데 똑같은 번호죠. 010-8424-0348번으로 참여하라고만 보내주십시오. 그러시면 한 분 한 분 다 챙겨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라는 약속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급등주 포착 매매가 있는데 이거는 매일매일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을 장 시작 전에 제가 보내드린다, 이렇게 좀 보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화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 똑같은 번호예요. 010-8414-0348번으로 단타라고만 보내주시면 하루에 한 종목이나 두 종목씩 매일매일 장 시작 전에 보내드린다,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매집 종목이 있습니다. 나는 매일매일 종목을 사고 파는 게 어렵고 또 내 성향과 맞지 않는다. 그리고 1년에 한 종목이나 두 종목만으로 정말 큰 수익 보고 싶다. 이러신 분들이 계시죠. 그러신 분들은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매집 종목 신청해 주시면 되시는데 정말 역대급 재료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중장기 측면에서는 100배 이상 상승도 가능한 종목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현재 시총이 1000억대에 불과한 종목인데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이거 잡주 아니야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가 않은 게 영업이익이 시총에 버금가는 종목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유통 물량이 대주주 물량을 빼고 나면 800만 주가 안 되는 종목이다. 이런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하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이 상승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마감되기 전에 꼭 받아가시라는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연평균 엄청난 속도로 성장하고 있는 산업이고 이 분야에 있어서 독점적인 특허를 갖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정부에서도 지원하고 있는 사업이고 글로벌 몇몇 기업들이 이 기업에 대한 기술력을 탐내서 M&A를 진행하려고 할 정도의 엄청난 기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재료가 노출됐을 때 단기간에 10배 이상의 급등도 예상되는 종목이다. 그래서 이제 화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가 똑같은 번호죠. 010-8424-0348번으로 대시세라고만 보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챙겨서 보내드리겠습니다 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주식하시면서 수익 보실수록 제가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리고 이렇게 전화번호 남겨놔 주시는 거 좀 꺼려 하시는 분들이 있죠. 그런 분들은 지금 보고 계시는 휴대폰 영상 화면 하단에 더보기란이 있습니다. 이 더보기란을 터치를 해주시면 이렇게 무료 정보 소통방이 파란색 링크로 나타날 겁니다.
이 파란색 링크를 터치를 해주시면 문의라고 나올 거고요. 이 문의란에 제 영상을 보시는 모든 구독자님들 수익 보시라고 화이팅이라고 보내주시던, 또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전자책이라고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종목에 대한 대응자를 원하시는 분들은 종목명, 그리고 소액으로 1억 만들기 프로젝트를 원하시는 분들은 참여, 그리고 텔레그램방 들어오실 분들은 77, 그리고 매일매일 장시작 전에 종목을 받아보실 분들은 단타라고 보내주시거나 또 대시세 종목을 받아보실 분들은 대시세라고 보내주시면 되시는데, 이 모든 것들은 다 중복해서 보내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제 영상을 보시는 우리 구독자님들 모든 분들 수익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라는 약속을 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어지는 영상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포스코DX의 주가가 3거래일 연속 상승 마감을 했죠. 그리고 주식 초고수 상위 1%의 픽에 포스코DX가 순매수 1위에 올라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거래량 역시 계속해서 증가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포스코DX가 상승 국면에 접어들었다, 상승 모멘텀이 굉장히 강해지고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이어지는 기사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같은 내용이죠. 포스코DX가 2차전지 반등 조짐에 주간 상승률 35%로 1위에 올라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포스코DX가 35.27% 상승하면서 주간 상승률 1위에 올라 있고요. 뒤를 이어서 같은 포스코 그룹이죠. 포스코 스틸리온이 31.22% 상승 마감을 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포스코 그룹이 상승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2차전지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상승 쪽으로 방향을 잡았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죠. 이어지는 기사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1년 넘게 막혀있던 공매도가 3월달에 재개가 되고 국내 첫 대체거래소인 ATS가 출범한다라는 내용의 타이틀 기사가 있죠. 관전 포인트는 외국인의 수급이다라는 내용의 타이틀 기사가 2월 22일 오전 기사로 나와 있는 내용인데, 기사 내용을 좀 더 보시게 되면 시장과 금융당국이 장기적인 안정성 효과를 기대한다라는 내용이고요. 3월의 빅 이벤트로 정부도 법령 정비에 속도를 내고 있다라는 내용의 소식인데, 이 기사 내용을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국내 증시에서 최장기간 막혀있던 공매도가 3월 말에 재개가 됩니다. 공매도는 제도 개선 등을 거쳐서 약 1년 4개월 만에 재개되는 것으로 외국인 수급 확대로 이어질지가 관건이 될 전망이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있고요. 특히 다음 달 초 국내 첫 대체거래소인 넥스트레이드 출범으로 주식거래 복수시장이 개막되는 만큼 시장에 어떠한 변화가 일으킬지 주된 관심사다라는 내용인데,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기사 내용을 좀 더 보시게 되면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국내 증시에 중단됐던 공매도가 3월 31일 재개가 되는데, 그동안 공매도에 대한 불신을 품고 발을 뗀 개미와 또 외국인 수급이 관전 포인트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일단 시장은 공매도 재개 조치로 외국인 수급 환경이 개선될 것으로 보는 분위기고, 공매도 거래 금액의 70%가 외국인인 만큼 재개 시 외국인 수급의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라는 내용이죠.
지난해 국내 증시는 극심한 부진 속에서 외국인과 기관 투자로부터 외면을 받았었죠. 뿐만 아니라 국내 개인 투자자분들도 해외로 주식을 옮겼던 부분이 있었는데, 올해에는 증권가가 지난해 국내 증시가 어려운 시간을 보냈던 만큼 공매도 재개로 인해서 외국인과 기관 등 투자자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내다봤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국내 증시에 긍정적인 소식을 줄 수 있는 내용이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죠. 이어지는 기사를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포스코디엑스가 창립 15주년을 맞이해서 AI 기반의 인텔리전트 팩토리에 주력하겠다라는 내용의 타이틀 기사가 2월 22일 오전 기사로 나와 있는 내용인데, 기사 내용 간단하게 살펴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지는 기사를 보시면 포스코디엑스는 22일 창립 15주년을 맞이해서 산업용 인공지능과 로봇 자동화를 기반으로 인텔리전트 팩토리를 구축해서 그룹 주력 사업 분야에 적용하고 그 성과를 확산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다라는 내용이고요. 지난 2일 취임한 신민석 사장은 기념사에서 디지털 전환 분야에서 차별화된 역량을 확보해서 그룹 주력 사업의 경쟁력 제고에 기여하고 성과가 검증된 영역을 기반으로 해서 새로운 성장 동력을 만들어서 100년 기업으로 성장해 나가고자 당부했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있죠. 앞으로 포스코디엑스의 주가는 계속해서 성장할 수밖에 없다라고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죠. 그래서 지금은 매도 시점 아니다. 매도 시점이 되면 제가 텔레그램 방 통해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실시간으로 소통하면서 갈 거니까 지금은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되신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데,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린 이유들이 있겠죠. 그 이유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포스코그룹이 인권경영 선언문을 선포했다라는 내용의 기사죠. 그룹 통합 인권 경영을 강화하겠다라는 내용의 기사가 2월 20일 오후 기사로 나와 있는 내용이고요. 포스코홀딩스를 중심으로 해서 통합 체계를 확립하고 글로벌 사업장에 동일 기준을 적용하겠다는 내용이고, 주가에는 긍정적인 소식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이어지는 기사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중국산 후판에 대한 반덤핑 조사 결과를 앞두고 기대감이 급등한 철강주라는 내용의 타이틀 기사가 있고요. 이러한 점이 호재로 작용하면서 포스코홀딩스를 비롯한 포스코그룹주 역시 큰 폭의 상승을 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어지는 기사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2월 20일 오후 6시에 나온 속보입니다. 중국산 후판에 대한 관세를 최대 38%를 부과하기로 했다라는 내용의 소식이고요. 실적 악화에 그동안 허덕였던 철강업계에 숨통을 트이는 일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내용을 좀 더 보시게 되면 무역위에서 중국산 후판에 대한 27.91%에서 38.02%를 부과하는 건의했고요. 기재부에서 최종 결정을 한다라는 소식이고, 이렇게 됐을 때 중국산 수입에 대해서 사실상 차단이 이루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동안의 중국산의 저가 물량에 무너졌던 한국 산업계가 다시 살아날 수 있는 좋은 기회를 맞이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내용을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재부가 무역위의 건의를 받고 최종 관세율을 결정하면 중국의 후판 경쟁력은 사라지게 된다라는 내용이고요. 이달 기준 한국산 후판의 톤당 가격은 90만 원이고 중국산은 이보다 20%에서 30% 저렴하게 거래가 되고 있는데, 이렇게 이제 최종 관세율을 결정하게 되면 국내 후판 가격보다 상승하게 되죠. 그래서 업계가 꾸준히 최소 20%의 관세 부과를 요구했는데 생각보다 높은 관세를 부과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데, 철강업계에서는 무역위가 건의한 덤핑 방지 관세 범위가 예상보다 높은 수준이라고 입을 모았다는 내용이고요. 철강업계 관계자는 무역위의 관세 범위는 중국산 수입을 원천 봉쇄하겠다는 강력한 의미를 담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국내 후판 시장이 국산 제품으로 재편될 수 있다라고 설명을 했다는 내용이에요. 실적 악화에 빠진 국내 철강사는 이번 결정으로 한시름을 덜 수 있게 됐다는 내용이고요. 상승에 강한 방점을 찍고 있는 이유이기도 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어지는 기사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를 보시면 미국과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전 종전협상을 시작했다는 소식에 철강주 수혜가 예상되면서 철강 관련 종목들이 급등을 했다라는 내용이고요. 포스코 엠텍을 비롯한 포스코홀딩스, 포스코DX, 포스코스틸리온 등 포스코 그룹 관련 종목들의 주가가 큰 폭의 상승을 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겠죠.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선물 하나 드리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6개월 이내에 10배 이상 폭등할 수 있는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매집 종목이 있어요. 이 매집 종목 제가 간단하게 안내해 드리면서 가도록 할 거고요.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매집 종목의 특징이 있죠. 우선 첫 번째로 많은 종목이 나오는 건 아니죠. 1년에 5종목 미만으로 나온다라는 특징이 있을 수 있고요. 두 번째는 세력이 오랜 시간 매집을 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최소 1년에서 2년 이상 오랜 시간의 매집 기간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주가가 아래의 탄력성이 매우 강하고 또 오랜 시간 상승을 한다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 대시세가 시작이 되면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분들한테는 매수 기회가 거의 주어지지 않는다라는 내용의 특징이 있죠. 말씀드린 것처럼 아래위의 탄력성이 매우 강하고 또 빠른 속도로 상승하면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진입할 기회를 좀처럼 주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는 재료 노출 시에 시세 분출과 동시에 시장 최고의 관심주로 부상한다라는 특징이 있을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섯 번째, 재료의 가치에 따라 최소 3배에서 10배 이상의 급등이 나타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이 대시세 종목도 이러한 특징을 갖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의 조건을 다시 한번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그 첫 번째는 말씀드린 것처럼 폭발적인 거래량과 그 거래량이 오랜 시간 동안 유지가 돼야 된다라는 특징이죠. 한마디로 시장에 관심이 지속돼야 된다라는 특징이 있는데, 금양 같은 경우는 2022년 3월 달에 4,000원대로부터 출발을 해서 1년이 지난 2023년 3월 달에 최고점 55,400원까지 상승을 하면서 12배 넘게 상승을 했었고요. 그 이후에 7월 달까지 19만 4,000원까지 추가 상승을 하면서 엄청난 대시세가 일어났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그 두 번째로는 세력이 최소한 2년 이상 매집 기간을 갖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려서 오랜 시간 동안에 매집 기간을 갖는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2020년 6월달 저가 대비해서 2023년 3월달까지 29배 이상 상승을 했었고요. 2015년 9월 저가 대비해서는 무려 120배 이상 상승하는 저력을 보여줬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내용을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역대급 재료와 말씀드린 것처럼 재료의 지속성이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래서 계속해서 언론을 통해서 또 공시를 통해서 뉴스를 통해서 계속해서 관심을 끌 만한 뉴스가 지속돼야 되고 거래량 역시 폭발적으로 증가해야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앞으로 10배 이상 상승할 수 있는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이 종목이 과연 어떤 종목이고 어떤 특징을 갖고 있는가라고 간단하게 제가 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 종목은 매년 폭발적인 성장을 하고 있는 산업에 독보적인 기술력을 확보한 기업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거는 에코프로처럼 장기적인 관점에서 봤을 때 100배 이상 충분히 상승이 가능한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시가총액이 현재 1,000억대에 불과합니다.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이거 잡주하냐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가 않은 게 영업이익이 시총에 버금가는 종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재료가 노출됐을 때 최소 시총이 2조에서 5조 이상이 예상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엄청난 재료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더욱이 대주주 물량을 제외한 유통 물량이 800만 주 이하로 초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런 종목은 한번 상승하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이 상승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렇게 상승하기 전에 먼저 꼭 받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재료 같은 경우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그동안에 일본이 독식하던 기술을 제치고 세계 최고의 기술력을 갖췄는데 완전히 새로운 기술력을 확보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말씀드린 것처럼 독점적인 특허 기술력을 확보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 기술력을 탐낸 글로벌 기업들이 M&A를 진행하려고 할 정도의 엄청난 기술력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재료가 노출됐을 때 최소한 10배 이상이 단기간에 급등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분야의 최고 권위자인 우모 교수님이 이 기술 내용을 확인하고 이런 기술이 우리나라에 나온 건 행운이라고 얘기할 정도의 엄청난 재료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2025년 상반기에 최소 10배 이상 상승 종목으로 예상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엄청난 종목이다라고 제가 다시 한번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이 대시세가 나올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제가 무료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무료 종목 신청으로는 보시는 것처럼 화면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랑 똑같은 번호고요. 010-8414-0348번으로 보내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 한 분 한 분 다 챙겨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라는 약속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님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고요. 오늘도 빛나는 하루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